안녕하십니까, 화소정입니다. 자, 오늘 상품은 백황색 3반, 입변 3반 두왕골이 되겠습니다. 명명품이죠. 자, 백황색의 3반이 굉장히 화려하고요. 배불뚝이성의 전형적인 잎의 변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3반 무늬 정말 화려하네요. 엽성 또한 중입엽성의 축입 형태의 그런 아주 초세가 예쁜 우수한 힘찬 엽성이 돋보이는 두왕골이죠. 자, 뿌리 상태도 전체적으로 뭐 양호합니다. 살짝 탄화가 있는 부분은 제가 옵티바 도포 처리를 이렇게 해놨고요. 배양하시는 데는 크게 문제가 없을 정도의 뿌리가 됩니다. 두왕골도 여배품으로 전시회 출품을 많이 했죠. 수상력도 좋고요. 소멸이 비교적 더딘 그런 품종이 되겠습니다. 두왕골. 자, 두왕골 생소하신 분들도 계실 테고 또 없으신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오늘 산반 매니아분들 두왕골 잘 아실 거예요. 자, 오늘 종자 몫으로 세촉 등재해 봅니다. 좋습니다.